자, 시작했고요. 말씀드린 대로 7500 깨지고 7400 밑에서 시작합니다. 자, 나스닥 다시 움직이면서 말씀드렸듯이 오일도 크게 빠지죠. 다시 항셍도 반짝 올랐던 거 다시 주저앉고 있습니다. 매매할 기회조차 안 주고 있어요. 오늘은 나스닥은. 최근에 뭐 시장에서 검은 월요일이다, 검은 목요일이다, 검은 수요일이다, 검은 금요일이다 하는데 월화수목금 뺄 거 없이 다 검은 월화수목금에 포함됩니다. 요즘에는. 자, 지금 S&P 500 인덱스가 지금 마이너스 7% 하락하면서 나스닥 서킷 브레이커, 다우 서킷 뭐 다 발생된 상태인데 15분 동안 정지해요. 현물 뭐 궁금하신 분도 계신데 지금 다우 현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9%고요. 나스닥 마이너스 6%에서 7,392예요. 현물이랑 선물이랑 지금 구간은 거의 유사한데 굉장히 지금 지난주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도 익숙해지지가 않는데 이 상황이 4월달까지 지속된다면은 지치겠죠. 빨리 해결돼야 됩니다. 지금 아예 그냥 보시기 편하게 전광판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지수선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빅스는 공포지수이기 때문에 반대로 가는 거지만은 오른 거 하나도 없이 다 마이너스고요. 금리 선물은 이제 금리를 낮추다 보니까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이 몇 개 보이지만, 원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브렌트유랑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9에서 마이너스 10% 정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고, 너는 할 거 없습니다. 그냥 금도 지금 또 빠지고 있어요. 올랐던 거 다시 빠지고 있고 정상 아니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장 피크 4월입니다. 4월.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이제 심각성을 알아서 이제 인지를 하고 있고, 진단이라든지 이제 격리라든지 이제 점포 폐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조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망자와 이제 완치자들이 크로스되는 시점, 그 시점 이후로는 진정될 텐데요. 그때부터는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정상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제 각 나라에서 발표하는 주요 지표들 있잖아요. 뭐 소비자 심리라든지 뭐 이런 모든 지표들은 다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매도 신호 발생.
자, 다시 움직이고요. 중요합니다. 7,000선 깨지는지. 기술적으로 7,000선이 깨지게 되면 데드캣 바운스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고 포지션 잡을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지는데, 지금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잡는다는 게 심리적으로 되게 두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7,000선이 깨지면서 양봉이 뜨고 매수 신호가 나오는지 것까지 체크한 다음에 잡아드릴 겁니다. 일단 7100선에서 한번 지지가 잡히고요. 조금씩 조금씩 밑꼬리 있는 부분으로 먹고 있고요.
아싸, 여기서 이제 추세 전환되는 거 보면서 하나하나 들어갈 겁니다. 7023 이 밑꼬리까지 깨지지 않는다면은 7100 돌파하면서 어느 정도의 데드캣 바운드가 나와줄지. 자, 이번 주가 만기이기 때문에 현물이랑 키를 맞출 수밖에 없어요. 나스닥 매수 진입하겠습니다. 714950 요 정도에서 잡히고요. 자, 아까 서킷 걸리기 전 가격은 7400, 7400. 이 라인까지 올라와주면 thank you인데 못 올라올 것 같아요. 쉽게는 못 올라와줄 것 같고, 많이 올라봤자 7200에서 7250 사이인데 일단 대기합니다. 청산할 준비는 늘 하고 계셔야 돼요. 특히나 오늘 같은 시장에서. 자, 7200원 돌파했습니다. 청산 대기하시고요. 딱 몸통 구간까지만 볼게요. 7230, 7230 돌파하는지 볼게요. 일단 꼬리 상당히 많이 나와주면서 회복 추세에 탔고요. 240 돌파. 자, 청산 준비하세요. 50에 청산합니다. 청산. 크게 욕심내지 마세요. 그냥 오늘은 100포인트. 이번 주 주말에 블랙록에 계셨던 분이랑 지금 통화가 돼가지고 미국 상황을 좀 자세하게 들었어요. 말씀드렸듯이 미국 지금 이제 6월까지 만약에 이 사태가 진정이 안 되고 안 잡히면은 다음 정권은 공화당에서 정권 못 잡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트럼프가 조바심이 날 겁니다. 그래서 의학계한테도 이거 대선 전에 치료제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황이고, 이것 때문에 의학계가 트럼프 굉장히 비난했던 거고, 코로나 관련해서 시장 피크는 4월입니다. 4월. 저희가 피크를 지나간 게 3월 이제 중순 지나가면서 완치자가 확 증가하고 이제 확진자가 조금씩 줄어드는 추세였잖아요. 유럽이랑 미국은 이제 출발 단계인 거예요. 저희가 이제 2월 달에 경험했었던 거를 걔네가 이제 경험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걔네들도 이제 진정되고 하면 한 1개월 정도 걸릴 거예요. 확진자랑 사망자가 역전되는, 아니, 사망자와 완치자랑 이제 역전되는 이제 그 구간에서 좀 진정이 나올 텐데, 그게 4월 지금 빠르면은 초반이고 4월 중반까지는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지나게 되면은 시장 좀 진정된다고 보시고, 차트는 이제 내일 오전 매매 진행될 때까지 켜놓고 방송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중요한 정규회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르게 빠르게 해주시면은 나중에 이제 차트 보시면서 매매하시기엔 좀 더 수월하십니다. 무료 방송 공개는 이제 조만간 이제 제한적으로 좀 열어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 좀 양해를 해주시고, 오늘 매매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